여러분, 성경에는 읽으면, 성경을 읽다 보면 참으로 좀 안타까운 일들이 좀 많죠. 축복받고 이런 일들도 많지만, 이 사람은 진짜 좀 안타깝다. 괜찮은데 왜 이랬을까? 가룟 유다 같은 사람들도 그렇고 안타까운 사람들이 많습니다. 첫 시작은 아담이 그랬죠. 그리고 야곱과 에서에서 에서가 그랬고요. 여러분, 요나단 아시죠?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친구가 요나단입니다. 다윗과 요나단. 요나단은 하나님을 알고 섬겼습니다. 그리고 다윗과 친했죠. 그리고 다윗 왕을 세웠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왕이 세워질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한 사람 아닙니까? 아주 같이 있었고 친했습니다. 때론 그의 모습을 보면 다윗의 어려움 속에서 다윗이 뭔가 조금 이렇게 어려워할 때의 상황을 보면 오히려 요나단이 더욱 하나님을 참으로 신뢰하는 사람 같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는 최종적으로 다윗의 성이 아닌 사울의 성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의 구원의 길이 아닌 다른 길을 택해서 갔던 것이지요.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요나단처럼 참으로 안타까운 그 중에 또 한 사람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오르바입니다. 그녀는 나오미의 아들 기룐의 부인, 둘째 며느리였죠. 오르바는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백성 근처까지 갔습니다. 아주 가까이 갔죠. 그러니까 그 가는 길 도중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에는 천국 백성으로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천국에 아주 가까이 갔습니다. 천국 길을 가는 사람들, 천국에 도달하는 사람들과 매우 가깝고 친하며 가족이었지만 그러나 결국에는 들어가지 못했던 것입니다. 오르바는 시어머니가 이스라엘로 돌아갈 때 함께 떠났습니다. 출발은 아주 좋았습니다. 그런데 도중에 시어머니가 갑자기 돌아가라고 강권을 했죠. 그때 오르바의 반응이 무엇이었습니까? 우리 9절과 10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허락하사 각기 남편의 집에서 위로를 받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고 그들에게 입을 맞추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울며 나오미에게 이르되 아니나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여기에서 10절에 중간쯤 보면 나오미가 이르되 아니니이다. 우리는 어머니와 함께 돌아가겠나이다 하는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모습을 여러분 보십시오. 그때까지는 오르바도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어머니와 함께 할 것이고 우리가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다고 고백했습니다. 크게 거부하지도 않았던 것이죠. 오르바의 고백에, 그리고 거기에 멈춰서 그 말을 듣고 그렇게 해야 되겠다고 생각하는 그 순간 오르바를 격렬하게 응원하고 또 격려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다시 자신을 따라오면 아무런 소망이 없다는 말을 하자 오르바는 결심을 돌이키게 됩니다. 그러니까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지금 와서 내가 아들을 낳을 수도 없는데 네 남편의 동생이 태어날 일도 없는데 남편을 얻을 일이 없다. 나를 따라올 일이 없다. 나를 따라오면 계산해 봤을 때 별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일이 없다. 내가 기도할 테니 각자의 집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불가능한 것 아니겠느냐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죠. 그때 어떻게 반응해요? 14절을 한번 보겠습니다. 그들이 소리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의 입맞추되, 입맞춘다는 게 여러분 무엇입니까? 이별을 위해서 입을 맞추고 떠난다는 것이죠. 오르바는 끝까지 따라가지 못하고 도중에 작별 인사를 하고 모압으로 돌아가 버렸습니다. 오르바는 정말로 천국의 문 가까이 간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 가는 사람들과 함께 딱 붙어 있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가 의지적으로 선택을 했을 때는 분명히 갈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만일 오르바가 처음에 결심한 대로 중단치 않고 이스라엘로 시어머니 룻과 함께 떠났다면 오르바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복을 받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르바는 시험을 이겨내지 못했지요. 시어머니가 돌아가라고 반복적으로 말할 때 그녀는 절망적인 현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직 믿음이 온전하게 돌아서서 하나님이 이렇게 흉년을 준 이유를 정확히 깨닫지 못하고 있는 나오미의 그 믿음 가운데 한 사람이 실족하고, 그리고 그 부정적인 시선 가운데 오르바가 그 부정적인 현실, 절망적인 현실을 해석하고 그리고 그렇게 해결해야 되겠다고 떠나버렸던 것입니다. 그녀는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는 믿음의 여정을 포기했습니다. 하나님께로 돌아가는 믿음의 여정에는 시험과 방해가 있습니다. 그 시험과 방해가 있을 때 어떻게 해요? 항상 배로 갚아줘야 합니다. 아니면 사단이 득세하는 것 아니라 내 안에 내적인 열매가 맺힐 수 없도록 정말 지옥처럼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셔야 됩니다. 예수님도 그 시험과 방해가 있으셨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사명을 감당하고 하나님께 천국으로 돌아가는 과정 중에 그분은 계셨습니다. 공생애의 시작에도 사역 중에도 그리고 십자가를 향해 갈 때도 모든 사람들이, 제자들도 마찬가지죠. 사랑한다는 이유로 십자가를 만류하는 과정에서도 쉼없이 사단은 십자가의 구원을 향한 믿음의 여정을 공격하고 방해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어떤 경우에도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멈추지 않으셨습니다. 뒤로 돌아가지 않으셨습니다. 언제나 십자가 영혼의 구원의 뜻을 가장 우선에 두고 말씀과 기도로 승리하고 사망 권세를 십자가에서 승리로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승천하셨습니다. 아멘. 만일 오르바가 믿음의 시험을 이겨내고 끝까지 시어머니를 따라 하나님께로 들어갔다면 여러분 어떻게 됐을까요?
룻기서에는 오르바의 이름 또한 기록되었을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룻과 오르바를 통한 하나님의 더 넓은 구원의 섭리를 눈으로 보게 되었겠지요. 그 역사를 보게 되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오르바는 룻 1장 14절을 끝으로 성경에 다시는 언급되지 않는 여인이 되었습니다. 그러고 보면 여러분 14절이 짧지만 찰나의 순간이지만 하나님께로 돌아가매 믿음을 한순간도 절대로 멈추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잘 깨닫게 해주는 구절입니다. 여러분 14절을 보면 이렇게 바꿔서 한번 읽어보세요. 그들이 소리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와 룻은 그를 붙쫓았더라, 이렇게 되어 있었다면 어떻겠습니까? 어머니께 작별 인사한 말 몇 글자가 기록되어 있지 않았다면 오르바의 삶은 어땠을까요? 정말 찰나입니다. 짧은 순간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실족하고 영적 선택을 잘못하는 것은 아주 짧은 순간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을 바라보는 마음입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바라보는 마음일 것입니다. 새빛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나서 하나님께로 여러분이 가는 길이라면, 혹은 지금 연약하여 다시 주님께로 돌아가겠다고 결단하고 있는 길이라면 멈추지 말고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주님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전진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시험이 올지라도 오르바처럼 중간에 사라지지 않고 떠나지 않고 믿음으로 천국에까지 이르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함께 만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포기하지 않는 은혜가, 우리의 믿음을 포기하지 않는 은혜가, 어떤 시험 속에서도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를 위해서 언제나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